안녕하세요. 또 주말을 맞아서 차박을 나왔어요. 차 안에서 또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해요. 저번에는 소고기를 구워 먹었잖아요. 솔직히 삼겹살은 엄두가 안 났어요. 기름 튀는 것부터 시작해서 아, 이거는 아니다 싶어서 삼겹살은 아예 생각도 못하고 있다가 머리를 좀 쓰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기름튀임 방지 구입을 했어요. 그리고 또 짜잔! 저희 집에서 고구마 꺼먹고 그런 그 조리기구가 있었는데, 이게 제 솥뚜껑하고 거의 딱 맞는 거예요. 그래서 삼겹살 구워 먹을 때 뚜껑을 덮어서 조리를 하고, 그리고 이제 뭐 자를 때는 살짝 열어서 자르고 다시 또 뚜껑을 닫으면 큰 데미지 없이 삼겹살도 즐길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도전해 보려고 이렇게 촬영을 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제가 지금 너무 출출하고 너무 배가 고파요. 지금 세팅하냐고 차박 잠자리는 다 세팅해놨고 이제 좀 맛있게 먹고 쉬어야 되겠어요. 그럼 삼겹살 구워 먹는 모습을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삼겹살을 올려보겠습니다. 두 개를 다 올릴까? 근데 이렇게 삼겹살을 굽는데 그냥 이렇게 굽는 것보다 아까 제가 뚜껑 있잖아요. 뚜껑을 덮으면 훨씬 좋은 이유가 더 잘 익어요. 수증기가, 뜨거운 수증기가 있기 때문에 기름도 안 튀고 더 골고루 잘 익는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처음 도전하는 거지만 좀 잘 될 것 같아요. 뭐 걱정 없습니다. 뭐 자를 때만 조금 뭐 그때는 살짝 불 줄여서 자르고 다시 이제 조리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아, 냄새. 지금 뒷창문은 다 열어놨고요. 모기장을 해놨어요. 그래서 환기는 뭐 전혀 상관없고요, 지금. 모기가 들어올까봐 썬루프는 못 열겠고, 그래도 모기장을 준비해 갖고 이렇게 창문을 열고서 조리를 하고 있습니다. 자, 한번 열어볼까요? 자, 와우, 와우, 오, 장난 아니네요. 엄청 튀네요. 이거 그냥 못한다. 아, 이거 못해, 이거 못해. 지금 그나마, 어우, 연기. 와, 환기가 잘 안 되네요. 썬루프를 열어야 될 것 같아요. 장난 아니에요, 장난 아니에요. 이게 그랜저 내부에서 삼겹살을 해먹는 게 이게 쉬운 일이 아니네요. 그래도 제가 뚜껑을 준비해서 그나마 지금 가능하긴 한데, 지금 불을 줄이고서 이제 자르려고요. 안 그러면 절대로 어떻게 할 수가 없어요. 요즘에 삼겹살 값이 너무 비싸. 이렇게 해서 김치도 좀 놔야 될 것 같아요. 그죠? 잠시만요. 됐습니다. 이 정도만 넣고 다시 불을 붙이고 뚜껑을 덮고 조금씩 마무리만 하면 되겠네요, 이제. 근데 이렇게 뚜껑을 닫으면 뜨거운 수증기로 이제 속에까지 익혀지기 때문에 크게 탈 일이 없어요. 아주 세게 하지 않는 한. 여기서도 불 조절이 되게 중요할 것 같아요. 그렇게 벌레들은 많이 없는 것 같아서 다행이네요. 비 오기 전에 빨리 먹고 쉬어야 되겠어요. <laughs> 미친놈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 아이, 뭐 한번 해보는 거죠. 뭐 위험하지만 않으면 뭐. 좀 나름 위험하지 않게 다 준비를 했기 때문에 불 조절 잘하고 뭐 환기 잘하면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뒤집어 볼게요. 이것도 불을 조절해야 돼요. 불 살짝 꺼서 뚜껑 열 때 또 물이 떨어지면 또 난리가 날 수 있으니까 샥! 완전히 수육처럼 익는 것 같네요. 수육처럼. 다시 이제 마무리 들어갑니다. 불 조절도 좀 잘하고 그러면 전혀 문제 될 것 같진 않아요. 좀 잘 익고 있고, 어차피 꺼도 솥뚜껑이 달궈져 있기 때문에 따뜻하게 먹을 수 있어요. 이제 열어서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오, 좋아, 좋아. 아주 좋습니다. 이제 한번 맛을 보겠습니다. 그 전에 맥주를 한 캔 따고 건배. 우선은 소금에 찍어서 한 점 할게요. 진짜 맛있는데? 뭐라고 표현해야 되지? 기존에 먹던 또 삼겹살이 아닌데 이렇게 먹으니까 또 와, 훨씬 좋은데요? 거의 수육 같은 느낌? 근데 삼겹살 맛도 나고. 아주 맛있는데요. 대만족이에요. 김치랑 요거 딱 보면 좀 안 익은 것 같잖아요. 근데 이거 다 익었어요. 이거 한번 딱 먹어볼게요. <clears throat> 허브솔트를 잘 살짝 쳐서 김치랑 다 익었어요, 다 익었어. 와, 이런 맛이 나네요. 삼겹살과 수육의 콜라보? 고기 정말 맛있어요. 와, 이런 맛이 나는구나. 와사비에 <clears throat> 좀 전에 문자 왔는데 제가 하는 일이 좀 코로나 사태가 좀 더 심각해지면 중단돼야 되는 상황이 올 것 같아요. 어쨌든 오늘 삼겹살 구워 먹기 대성공입니다. 전 이만 이제 마무리로 맥주랑 삼겹살이랑 더 즐기다가 쉴게요. 솥뚜껑은 조리하기 전에 뜨겁게 달궈서 이렇게 물로 깨끗하게 소독을 하고 조리하면은 더 위생적이겠죠? 우선 기름을 둘러주고요. 이거 카놀라유예요. 볶음밥 투하. 아, 이거 뭐야. 어휴, 기름 튀기 전에 조금 기다렸다가 불 조절하고 다시 섞어주고 다시 볶아주겠습니다. 그냥 그랜저 안에서 밥을 해먹다 보니까 이제는 익숙해져서 밖에 나가는 게 더 귀찮고 덥고 싫은데요. 큰일이네. 좋다고 해야 되나 이걸? 이 볶음밥은 그렇게 막 튀고 그러진 않으니까 뚜껑만 있으면은 괜찮을 것 같고, 혹시 열 때문에 이 앞에는 이렇게 열 방지 차원에서 다 완성이 됐고요. 김치랑 마늘장아찌랑 또 한쪽에는 케첩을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갑자기 엄청 쏟아지네요. 와, 천둥까지. 다들 물놀이 갔다가 지금 막 뛰고 난리 났네요.